핸들 위치가 맞나요? 그러니까 뭐 핸들 위치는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 약간씩 다르니까 제 눈으로는 지금 왼쪽으로 핸들이 돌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요 계기판, 계기판을 이제 중심으로 봤을 때 이쪽 paddle shift가 이쪽 paddle shift 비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그게 도로, 도로 노면하고는 관계 없나요?
그러니까 이제 뭐 노면 때문에 차가 쏠릴 수는 있지만 핸들이 돌아가진 않거든요. 물론 이제 뭐 차가 쏠리면 내가 핸들을 돌려야 되니까 돌아갈 수는 있는데 이걸 제가 평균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지금 쏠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중심으로 딱 놓고 갈 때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이 삼각별도 중앙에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아, 느껴지시는구나.
지금 요, 요 자체 이 갈라진 게 그 저기 속도 가운데 나오는 놈 있죠.
네,
그거 아무래도 이제 차를 여러 번 이 차 저 차 많이 타보신 분들이
네,
이제 기본적인, 그러니까 전문 지식은 없어도 차에 대한 어떤 좀 뭐랄까 감각적인 거는 더 뛰어나다고 봐야죠.
네.
쏠림이나 이런 거는 전혀 안 느껴지고, 일단은 뭐 저희가 고속주행을 해볼 수 없으니까 고속에서 느껴지는 어떤 문제점은 좀 찾기는 힘든데, 일단 핸들 타개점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보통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고객님들이 원하는 위치보다는 약간 돌아가 있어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일단 가서 샵에 가서 고객님이 원하는 중심선을 맞춰주면 제가 이제 지금 운전할 때 비교해서 얼마나 돌아가야 했나 제가 이제 비교해서 볼 수가 있거든요.
아, 그거는 그냥 사장님이 그냥 작업자가 표준치로 맞춰주세요. 그럼 제가 거기에 맞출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운전, 시운전 해보니까 둘둘둘에 비해서 어, 약간, 약간 뭐랄까, 이 스포티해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서스펜션 자체가.
음, 네,
그러니까 원래 벤츠는 되게 이렇게 컴포트하잖아요. 근데 조금 더 얘가 좀 단단해진 느낌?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해서 이제 노면을 이렇게 더 이렇게 툭 치면 그게 이제 좀 더 올라오는 느낌이 나요. 제가 운전해 봤을 때는 개인적인 그 소견으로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자잘한 데 가면 그것들이 이제 더 이렇게 실내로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막상 가면 또 고장 아니라고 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어, 특정 계측을 해서 계측값을 넣지 않으면 제원 자체가 생성이 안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아주, 그러니까 둘둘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바뀌었거든요.
네.
둘둘둘까지는 캠버하고 이런 것들은 나오는데 얘는 그거조차도 안 나와요.
네. 아.
이제 밑에 그 하체에 각도 값을 입력하면 그때서야 생성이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생성이 되는데 똑같은 둘둘삼이라고 해도 다 똑같이 생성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차에 맞게 생성이 돼요.
아. 네. 네.
그 각도 값을 이제 대입을 시키면.
아.
그래서 이제 사실상 그 이제 둘둘삼부터는 조금 이제 그런 것들이 더 이제 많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일반 샵에서는 사실 이제 정확한 값을 조정하기가, 그러니까 조정보다도 정확한 값을 알기가 힘들죠.
네.
보시면 아마 뭔 얘기인지 정확히 아실 거고 되게 신기할 거예요.
네.
<laughs>
네.
둘둘삼에서 소매치기냐 아니냐에 대해서 재원이 돼가지고 아, 둘둘삼 지금 이제 얼라이먼트 조정 후에 이제 시운전을 마쳤어요. 이제 처음에 왔던 문제는 어, 고객님은 별다른 증상을 못 느꼈는데 어, 바퀴 쪽 충격이 여러 번 가해지면서 음, 이제 얼라이먼트도 궁금하고 얼라이먼트에 좀 불안감이 있어서 음, 센터에도 의뢰를 했는데 지금 센터에 그 둘둘삼 얼라이먼트 제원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희 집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 전에 시운전 했을 때 제가 발견한 것은 어, 쏠림이나 이런 것은 없었어요. 근데 핸들, 어, 타겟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던 상태였고, 어, 그리고 이제 고속주행은 지금 비가 오고 하는 어떤 관계로, 어, 테스트할 수가 없었는데, 음, 지금 현재 이제 얼라이먼트 측정을 해보니까 핸들이 왼쪽으로 돌아갔던 게 맞았고, 아, rear toe가 아, 기준값보다 네거티브 쪽으로 많이 가 있었고, 전체 toe도 조금 포지티브로 좀 플러스가 돼 있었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돌아가는 상태가 맞았고요. 그래서 지금 조정 후에 시운전 해보니까 어, 조향, 어, 그 스티어링 중심은 정확하게 맞아요. 그리고 뭐 별다른 뭐 쏠림이나 뭐 이런 문제는 발견되지 않았고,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음, 둘둘삼 차가 약간 그 둘둘둘에 비해서는 약간 하드해진 느낌? 예, 뭐 비엠더블유나 다른 차종에 비해서는 아직도 많이 컴포트하지만, 음, 이 전 모델보다는 약간 하드해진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고, 어, 차가 되게 디자인도 그렇고 아주
그러면 아까 그 네거티브라고 한- 하면은 좀 더 고속주행에 불안할 수 있는 상황이었나요?
음, 고속주행에 아무래도 안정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죠. 예, 극한 고속주행에서는 어, 분명히 안정감이 떨어질 수가 있고, 장시간 운행을 하게 되면 이제 편마모도 유발을 시킬 수가 있죠.
음, 음,
예.
음.
왜냐면 이제 캠버가, 아, 마이너스 한 이 도 가까이 되니까 일 점 팔 도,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점 팔 도 나왔는데 이 도 가까이 되니까, 어, toe가, toe까지, 어, 마이너스 쪽으로 가게 되면 뒷타이어 안쪽 편마모가 더 빠르게 진행될 수가 있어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우리가 제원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 오셔가지고
음, 그렇죠. 음, 예.
센터 가서도 안 되셨는데 그게 해결이 잘 돼서 다행이네요.
음, 그렇죠.